고구려의 특수군 개마무사. 고구려가 고조선의 옛 땅을 회복하고 칠백 년 동안 막강한 국력을 과시한 데에는 무시무시한 개마무사를 비롯하여 고구려인의 높은 기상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개마무사는 중장기병으로 말과 사람 모두가 갑옷으로 중무장한 것으로 투구, 목가리개, 손목과 발목까지 내리덮은 갑옷을 입었으며 발에도 강철 스파이크가 달린 신발을 신었다. 또 말의 얼굴에 철판으로 만든 안면갑을 씌웠다. 기수용 갑옷과 마갑의 무기 등을 포함하면 총 칠십 킬로그램의 강력한 중장비로 무장하였다고 추정된다. 말과 기사의 갑옷과 체중으로 적에게 부딪히면 보병으로 구성된 적군의 대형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마무사는 전투에서 가장 먼저 적의 진영에 들어가 대형을 흐트러뜨리는 막중한 임무를 맡았다. 고구려의 요동 지역에는 우수한 철이 많이 생산되었으므로 최첨단 철기 주조 기술을 보유하고 철제기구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져 있었다 하여 강력한 철갑기병인 개마무사를 갖출 수 있었던 것이다. 전성기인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때 고구려는 요동과 만주지방 대부분의 영토를 점령함으로써 민족사상 최강의 제국을 건설하였다. 아시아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대제국을 만들 수 있었던 고구려의 핵심에는 개마무사라고 불리는 특수군이 있었기 때문이다.